안녕. 유튜브 으니찌니의 으니예요. 아휴, 제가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이거 만드는 영상 찍었거든요. 근데 끊겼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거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만드느라고 쌓인 이 쓰레기 무더기들을, 쓰레기 무더기지? 아무튼 가지고 놀아볼 건데 손에 묻지 않고요. 이거는 아까 만들다가 묻은 거예요. 시끄러운 좀 죄송합니다. 답답답. 제가 처음 만든 액괴라서 엄청 기대하면서 만들었는데 끊겼어요. 그래도 성공하니까 기분은 좋네요. 난리 난리를 치면서까지 했는데. 아, 여러분, 저 자랑할 거 생겼어요. 짜잔, 엠피쓰리였어요. 하하. 소리가 들리지는 않겠지만 이게 제일 큰 거예요. 들리시나요? 네, 끝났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<laughs> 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 다음에는 안 끊기도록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